이 겨울에 요렇게 파릇파릇 또한 단풍이 든 듯 이렇게 자라고 있는 이 식물이 무엇일까요? 네, 얘는 생명을 연장해 준다는 장명초 방풍나물입니다. 방풍나물, 풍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여 방풍나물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지요. 방풍나물, 방풍나물에는 마니톨, 고미배당체, 정유 등이 풍부하여 풍, 두통, 관절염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장명초, 우리 사람이 암에 걸리지 않으면 지금 백 세 인생이라고 하지요. 백 살까지 무난하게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방풍나물에 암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약성이 풍부한 것으로 나물로 먹을 수 있고, 또한 뿌리를 채취하여 말려 차로 달여서 마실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방풍나물의 뿌리입니다. 별로 크지 않은 것 같은데 캐보면 뿌리가 아주 깊숙이 들어가 있어요. 와, 실하지요? 잎사귀, 잎사귀는 나물로 먹고 뿌리는 차로 마실 수 있는 방풍나물입니다. 방풍나물의 뿌리는 가려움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우리 혈관 건강을 건강하게 하는 루틴, 쿠마린 성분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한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어 불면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기관지, 호흡기 질환에 많은 도움이 되기에 감기, 두통 완화에도 좋은 것이라고 합니다. 뿌리를 잘 말려 차로 마시면 좋겠지요. 뿌리는 가을서부터 봄까지 채취하여 말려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방풍, 씨앗이 이렇게 달립니다. 지금 잎사귀들이 나와 있는 이것, 내년 봄이면 무럭무럭 자라 이렇게 씨앗이 달리고 고사하는 것입니다. 제초제 사용을 하지 않고 그냥 자연적으로 이곳에서 나고 또 나고를 거듭하는 것입니다. 방풍 방풍나물 먹는 방법. 방풍나물은 생으로 쌈을 싸서 먹을 수 있고 삶아서 고추장, 된장, 양념으로 무침을 하여 먹을 수 있으며 또한 장아찌를 담궈서 두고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방풍 뿌리 말려서 차로 마시면 피부 가려움증, 피부 건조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한절기 겨울에 즐겨 마시면 피부 보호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지요. 방풍 뿌리를 채취하여 말려 술을 담가서 약술로 마시면 진정작용, 혈관 확장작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또한 가루를 내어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거나 끓여서 마실 수도 있는 것이랍니다. 방풍, 잎, 줄기, 뿌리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약용, 식용 가능한 방풍나물입니다. 오늘은 마트 가서 방풍나물 어때요? 방풍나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